안녕하십니까, 문유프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원룸은 기존에 한번 올렸었던 원룸인데요. 이제 굴포천역 2번 출구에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더존하우스라는 건물입니다. 도보로 5분 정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요. 우선 역세권 원룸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건물은 17년식 건물로 아직 건물 외관, 내부 전체적으로 신축 느낌이 많이 나는 상황입니다. 자, 우선 기존의 단층 구조를 한번 올렸었는데 지금 현재 복층형 구조랑 조금 더 큰 구조가 공실이 같이 나와서 이제 동시에 영상 한번 올려드릴 거니까요. 이제 참고하시고 문자로 더존하우스 공실 있나요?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주방 빌트인 냉장고 바로 옆에 이제 천장형 시스템 잘 돼 있고요. 우선 방향은 정남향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자, 기본 옷장 조금 무난한 크기 하나 제공되고요. TV는 이제 기본적으로 옵션은 돼 있는데 이제 고장나면 별도로 이제 AS는 안 되는 상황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복층 구조가 이제 화각에 다 안 잡혀서 제가 현관문 쪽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영상을 한번 찍을 거거든요. 우선 지금은 계단. 자, 원목으로 잘 돼 있고요. 이제 튼튼하게 잘 돼 있는 상황이시고 경사도 완만하게 지금 잘 나왔어요. 자, 우선 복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서 기본 단층 주방 벽까지 복층 방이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본 단층보다 지금 복층 구조가 훨씬 큰 상황이시거든요. 자, 올라가는 길에 우선은 버튼 있으시고, 자, 제가 저 구석까지 들어가지는 않을 거고요. 여기서 이제 영상을 이제 올려드리는데, 이제 주방 벽까지 방이 쭉 나간 상황이라 복층이 굉장히 큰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 이제 아쉬운 거는 창문이 없어서 이제 살짝 답답하시기는 하는데, 어차피 복층은 수면 공간으로 많이 이용하시니까 무난하게 매트리스 올리셔서 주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현관문 쪽 기본 이제 신발장 돼 있으시고, 자, 욕실. 욕실이 LED 매립등 하나가 있는데 이제 갈아야 되나 봐요. 살짝 어둡게 나오셨어요. 자, 기본 복층형 구조인데 광각 렌즈로 찍고는 있는데 우선 화각이 잡히지는 않아서 제가 현관문 쪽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오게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앉아서 찍어야 그나마 천장까지 나오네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보겠습니다.